오.
어, 옆에 용암 있다.
내가 진짜 사상 최강의 아모건은 안 꺼내려고 했었는데
이 용암에 들어가면 댐지 뭐.
근데 나 왜 혼자 떨어져 있지?
형이 사상 최강의 아모건을.
야, 으아. 야, 미친 이 새끼 좀비 해놨어.
아니 스핏파이어. 야 저거 데미지 입어. 방무댐 방무댐. 저거 완전 캐논이야.
우와.
저거 존나 세 스핏파이어.
너무 센데요, 저거?
어.
와.
엉돼.
아 할게 이 새끼 데빌크로 정석 만들어 놓고 있어 이씨.
이게 정석이에요?
그럼.
아, 진짜요?
어.
헐.
저 이거 그냥 방 만든 건데.
형 불러서 그쪽 해놔라.
오케이.
후. 후.
너무 센데?
후. 예.
거미 쇼크.
야 우리 방어력 제한도 걸어야겠다 다음 판부터. 방어력 너무 높으면 안 되니까.
에? 방어력도 있었나? 아. 지금 가만히 있어라. 방어력을 어디에 높인데?
여기 밑에 있잖아.
뭐 스피드 아이가?
아, 스피드네? AC
에이씨.
에이씨.
간다. 야, 롤롤, 야, 니 롤롤롤 해봐.
하하 건담이가 살죠 그런 건.
아, 이거 원래 얘가 먼저 한 거예요.
그래?
어. 예. 야, 가자.
가자.
으아! 야야야.
우와.
근데 씨발 존나 세.
저거 졸라 세다니까. 방무댐 쩔어 저거. <laughs> 쓸려 쓸려.
윤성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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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윤성호. 내 말 무시한다, 개새끼.
우리 지겠다.
어, 내가 도망쳐. 어.
엉돼.
헐.
야, 애들 자게 만들라니까 정석 만들어 놓고 있어.
테러 온다 테러.
와, 비나는 거 봐.
와, 저거 뭐야, 저거?
야 사상 최강의 아모건을 보여준다 했지 내가.
와.
근데 기지만 1.4 당하니까 지지 씨발.
방어력 60.
<laughs>
애기지 사라짐. 아, 야, 따갑다, 야, 따갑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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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갑다. 야, 미친놈아, 따갑다. 아! 따갑다.
근데 이거 안 죽는다. 오, 삭제.
암호건 뚫림.
졌어요.
나는 한 게 없는 것 같은데.